유진선 기자? BJ98 꽃사, 이 옷을 입은 채 방송을 하는 게 어색하다고 밝혔다. 해당 발언은 지난달 31일로 이적 후 진행한 첫 방송에서 나왔다. 이날 꽃사슴은 빨간색 미니 원피스를 입고 등장했다. 그는 과도한 노출을 제한하고 있는 규정을 의식한 듯 노출 수위에 주의를 기울이는 모습을 보였다. 꽃사슴은 원피스 안에 브라탑을 입었다면서 다른 분이 이렇게 입는 걸 봤는데 이 정도 수위는 되는 거냐고 시청자들에게 질문을 던졌다. 이에 시청자들은 꽃사슴 치고는 너무 건전하다, 문제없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. 노출 수위를 신경 쓰는 모습은 방송 내내 이어졌고 그는 난감한 표정으로 나도 옷 입은 게 어색하다. 어떡하면 좋냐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. 한편 꽃사슴은 지난달 말로 이적하기 전 팬더TV에서 활동했다. 청순한 외모와 상반되는 글래머러스한 몸매로 많은 남성 팬들을 보유한 그는 이적 후 첫 방송에서 13만 개가 넘는 별풍선을 받으며 주목받았다.